다시 돌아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땅땅땅땅.
오늘 안경 써요?
응, 오늘 안경 써.
어.
어때?
어, 살짝 똑똑해 보여.
똑똑해 보여?
전에는 그렇게 똑똑해 보이진 않았는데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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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뭐?
눈이 나빠졌어?
아, 눈이 나, 눈 공부 많이 했었어.
무슨 무슨 공부?
오늘도 팬사인 왔습니다.
헤어밴드?
오늘 링치 뭔가 공부 잘하는 사람 느낌 있어. 링치 한국말 공부 많이 했어.
좀 두꺼워 보여야 돼.
그래서 이겼어.
똑똑이들, 공부 잘하는 사람들 둘 두 명. 판타지 보이즈 제일 공부 잘하는 사람.
안경 써.
방향은 어제랑 똑같아.
음, 안경 잘 어울려요. 카메라 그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. 오케이, 한 번만 다시.
それではメンバー個別握手会にご参加の方、列をお並びください。個別握手会にご参加の方、列にお並びください。この後他の特典会に参加される方、会場の後方でお待ちください。それ以外の方は会場のロビーにご移動ください。
마음이 아팠어요.
ありがとう、バイバイ。
다시 돌아왔습니다. 자, 오늘의 집중 탐구 시간은 자, 바로 앞에 있네요. 케이다 뭐하고 있어요?
아,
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현태 현태도 뭔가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인생 즐겁게 게임하고 스위치를 하고 있다고.
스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
좋아요.
이마지나 일레븐.
오, 이기고 있는 건가요?
아니요, 일 대 영으로 지고 있어요.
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. 우리 꺼거 김시용 뭐예요 이거는?
무슨 좋은 거.
오, 예, 공차. 짠. 음.
스키. 오, 大好き. <laughs> 저도 大好き. 우리 Fantasy Boys 멤버들 한번 알아봤습니다. 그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後ろ側でお待ちください。
포즈했어.
좋아요.
아.
の前でお待ちください。
뭐야, 머리도
있어요.
안 그래도 요즘 머리가 길어가지고.
이게 진짜 맛있어요.
오사카 갈 때 이거를 사주시고.
어, 둘이 닮았어.
아, 진짜 하지 마세요. 아, 진짜 하지 마요.